안녕하세요. 보라보라 공포의 주둥아리 강보라입니다. 음, 한동안 유튜브를 안 했어요. 어, 그럴 만한 사정이 있어서. 음, 지금 저는 제 모험의 길을 가고 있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많은 요양과 휴식을 취하면서, 아, 깨닫지 못했던 사람의 삶이 이렇게 평화롭고 조용하고 고요하고, 마냥 흥청망청 놀던 뭐 남자가 좋고 친구가 좋고 동생이 좋고 언니가 좋고 그런 기분들이 아니라 뭔가 추구하는, 나도 할 수 있는, 내가 대, 대만 민국을 이끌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소유자가 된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요. 사람이 이치에 있어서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 정말 힘이 들거든요. 그거는 이제 중상모략이라든가 선입견, 음, 뒷담화, 음, 흉? 그런 것을 비롯해서 일어나는 음, 못된 자질의 지도자를 따르면서 편이 갈리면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음, 그 지도자를 좋아하는데 그 지도자 아랫사람이 그 사람을 위해 나에게 맹목적으로 아무 맥, 맥락도 없이 쳐들어오고 깨부시려 하고 거짓말을 하고 연기를 하고 <laughs> 그런 몰상식한 저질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허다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세상에서 모든 걸 깨부수고 음, 제 위치에 다다랐고 또 성공했고 높은 자리에 있어 보니 내가 그동안 낮은 자리에서 수많은 수모와 멸시와 핍박을 받으면서 이겨냈던 아픔들이 이 내 자리에 지금 현재에서 가장 높은 것을 주고 가장 황홀한 순간을 주고 가장 살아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해주는 그런 순간이 오더라고요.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알 수 있겠어요?
긍정 있는 삶을 살아요. 높은 자리에 있던 낮은 자리에 있던 절대 긴 일은 긴 일이고 아닌 일은 아니다. 아니, 길다는 뜻이 아니라 사실인 것은 사실인 것이고 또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할 줄 알아야 돼요. 낮은 자리에 있던 높은 자리에 있던 거기서 판단해서 나를 자르고 나를 모함하면 거기는 중이 저를 떠나야죠. 예. 중이 절이 싫어서가 아니에요. 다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중이 절이 싫으면 떠나야지 먼저. 그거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중은 절대 저를 싫어하지 않았어요. 절이 잘못됐기에 중이 떠나는 거죠. 모범적인 생활, 모범적인 규칙, 규범, 그런 도덕성이 없는 곳에서는 중이 저를 떠나는 거예요. 절이 싫어서 중이 떠나는 게 아니라 절이 대먹지 못해서 중이 떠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황야에서 사막에서 목말라 죽어가고 갈 곳 잃어 있을 곳이 없어 방황할 줄 아세요? 아니요. 더 큰 행복이 다가오고 더 큰 시작과 더 큰 행운이 몰려왔어요. 전 그래요. 왜냐? 남들은 다 욕할지 모르지만 전 정말 착했거든요. 전 정말 거짓 없었고 정말 있는 대로 행동했었는데 남이 나를 평가하기를 아, 쟤는 낮은 자리 사람, 아, 쟤는 어딘가 부족한 사람, 아, 저 여자는 이쁘지도 않고 날씬하지도 않으니까. 보편적인 게 미모잖아요. 외모가 출중하면 모든 거를 팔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 천재성은 이십 퍼센트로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요. 이쁘고 잘나고 멋있으면 어떤 말을 하더라도 반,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얼굴은 몸매는 테리우스인데 머리가 떨어진다고. <laughs> 지능이 떨어지는 거는 이십 퍼센트예요. 아무리 천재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똑똑해도 외모가 이상하면 그 사람이 돈도 많고 출중해도 그 사람은 호구일 뿐이에요. 그런 세상이에요. 요즘 애들은 소크라테스를 학자라고 생각 안 해요. 왜냐? 소크라테스는 밖에 나가 사람들한테 좋은 말을 했고 좋은 인도를 했고 좋은 길을 이끌어줬지만 가정에서는 한 푼 못 벌어오는, 돈 한 푼 못 벌어오는, 생활비 하나 보태지를 않는 남편이었고 아버지였고 아내에게 있어 고난과 핍박과 슬픔과 고뇌와 이 생계를 이끌어가게 하는 아내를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그 사람은 집에서는 한마디로 백수죠. 백수인데 천대 받는 백수죠. 그래서 요즘 애들은 소크라테스를 학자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것에 대해서 나도 인정을 해요. 솔직히 동감해요. 사람은 어떤 사람들한테 입이 오르고 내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현 위치에서 자아 발전을 한다는 건 그들이 백 번 떠들어봤자 난 현재 높은 자리에 있고 난 현재 좋은 모습으로 살고 있다면 그 누구에게도 부끄럼 없고 그 누구도 보고 싶지 않아도 혼자서 새 삶의 새 친구들과 새 인생들과 새 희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런 사람이 바로 생겼습니다. 봄이, 주희. 저한테 굉장히 의지되는, 기대되는 친구들이 생겼어요. 사회 친구죠. 직장 동료고. 그리고 또 영원한 내 동생 하늘이 여전히 내 곁에 한결같이 있어주죠. 음, 그리고 저의 오너 사장님, 박혜란 사장님을 존경합니다. 열심히 살아보려고요. 저를 열심히 이끌어주고 도와주고 있으니까요. 저 강보라 요새 이런 삶을 삽니다. 사람이 백팔십 도 변하면 일찍 죽는다고 하는데 과연 제가 일찍 죽을까요? <laughs> 많이 기대해주세요.